근데 서랍이 좀 잘 보여. 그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게 잘 보이는데 그 금고나 이런 것도 이게 누군가 털었는가 안 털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나 총소리 들리는 거나 이런 걸로 여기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를 좀 확인하는 그런 건 필요하긴 해요. 잠시만요. 이거 다시 보여드리면은
제가 위주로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.
이게 안 털린 금고예요. 보시면은
제가 그 서랍장
이거 필터를 킬 수 있나? 이렇게 이게 안 털린 금고.
위주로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. 이 누가 털었는지
근데 그 아마 여기 weather station을 갈 텐데 여기 보면은 털린 금고는요.
이게 좋아요 것 같아. 이거는 잘 봐봐요.
보시면은 이거 보이시나요? 지금 움직인 거 보였어요? 이게 지금 열려 있으면은 이게 이 전체적인 금고 문이 살짝 왼쪽으로 쏠려요. 보시면은 이게 한 프레임 만에 딱 옮기는 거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딱 보이거든. 보면은 지금은 이렇게 딱 맞춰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누군가 열고 있으면은 열 때 이렇게 움직여요. 한 프레임 만에 이렇게 움직여. 이렇게 하면 좀 확실하게 보이려나? 지금 여기 끝점이 여긴데 다음 프레임에 이게 왼쪽으로 확 옮기잖아요. 이런 걸로 좀 보시면서 아, 여기 털렸구나 아니면 안 털렸구나 그걸 좀 알 수 있어야 돼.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알아야지 누군가 여길 털었구나를 알면은 다른 데로 가야죠, 당연히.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그 VPN 있잖아요. 저는 원래 VPN을 안 써도 된다라는 그 스탠스를 맨날 가지고 있었어가지고 음? VPN? 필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맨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아 그냥 영상 몇 개에다 광고 넣는다 생각하고 VPN 광고 받아가지고 그거나 좀 물어볼까? 가서 <laughs> 이거 광고하면 저 이거 공짜로 쓸 수 있나요? 이거 좀 물어볼까 진짜? <laughs> 어? 나 이것도 써야 되는데 어디에요 이거? 이거 먹었는데 안 뜨면은 여기 탈출구가 아니란 거잖아. 그러니까 그죠? 그쵸. 딴 맵 나온 거지. 레전드네 진짜. 여기 사람 있거든요? 세븐가? 소리가 계속 들리긴 하는데 와 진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다. 뭔가 나가다 죽을 것 같은데 얘? 내 위치 알고 있나?
아니 이거 적어도 다른 맵 건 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좀 도의적인 그거로다가? 여기가 그건가? 퀘스트 중에 무슨 자동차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있었는데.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 이 게임 하려고 인터넷 아예 KT로 바꿨거든요. 아시아를 벗어나는 게 맞지 않나. 계속 사람 개 많네요. 이게 사람이 의심병이 너무 심해져. 아무리 그래도. 자, 이거 어떻게 안 죽은 거야? 지금 사운드 문제도 좀 심하고 info를 너무 잘 따는 사람들이 많고 포탄 헤드도 많고 그냥 헤드도 많고 scav 억가도 많고. 까놓고 말해서 지금 우리나라 방송 그 씬에서는 되게 지금 타르코프가 거의 트위치 처음에 있을 때처럼 붐이 거의 일어났는데 솔직히 말하면 절대 그러면 안 되는 퀄리티이긴 해요. 지금 나오는 것들이. 아닌가? 오히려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게 잘못됐다고 느끼질 못하나? 올드가 또 안 열려있고 저기 공장지대 쪽은 하루 종일 총 쏘고 있고 또 담지창. 이거는 근데 뭐 한번 그냥 간헐적으로 뜬 걸 겁니다. 여기 가다 죽을 수 있는데 여기 기다리는 사람 많던데. 여기 쏘는 게 아니라 저기 같아. 여기 그 산타 보급? 저기 하나 있다. 방금 저기 있는 건 사람이었는데 죽을 수도? 올드가스로 나갈 수 있으면 그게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안 되니까. 아, 이런 경우 때문에 지금 그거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해요. 저거 그 그린 flare가 좀 많이 좋은 것 같긴 해. 여기도 지금 이제 그 히든 탈출구처럼 됐으니까 이제 여기도 못 쓰는 거 아니야. 그럼 전 결국 지금 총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는 저쪽으로 뛰어가야 된다는 건데. 그러니까 아까 먹었던 코드가 여기 탈출구였으면 참 행복했겠죠, 그죠? 근데 말도 안 되는 다른 맵 탈출구 나와서. 아까 여기 지나갔던 사람이 있는데, 사람인데 여기 열려있고 왼쪽 지금 좀 조심하긴 해야 될 듯. 프리로 키도 바꿔야 되나? 아, 그리고 이번에 끝나면은 그 그래픽 설정도 좀 바꿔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거 PVE 설정 그대로 그냥 계속 쓰고 있는데 PVP용으로 지금 제 스펙에 맞는 설정 따로 찾아야 될 듯? 저격 scav 같은데 이거는? 쏘는 게?
여기를 쏠 수 있는 저격 scav가 있나? 아, 흐려지는 타이밍 레전드. 잠깐만요. 왼쪽에 소리 들렸다 방금. 이 풀소리 아마 제가 내는 소리였을걸요? 그죠? 이거는 그 모델링 바꿔도 안 바뀌었네? 이거 green flare 웬만하면 들고 다녀야겠다. 얘죠? 이제 chemical 나오나? USB? USB는 바로 깰 수 있어요. golden 쇠. Shady business 끝. 골리 비즈니스. 와, 정말 하기 싫다 이거는. 얘를 빨리 하라던데. 얘 하고 나면은 이거 4클짜리 그냥 계속 살 수 있다고 하라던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. 2렙 됐고 나머지도 뭐 그러니까 보상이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얘가 아이스크림 콘을 깨야지 다음 퀘스트가 나오고, 일단은 아까 그분 계속 계신가? Scav? 등대 한번 돌아볼까? 퀘스트 보상으로 오는 거 그대로 껴줘도 될 것 같은데 소음기까지 해도 에르고 35 이상 되잖아요. 껴놨고 반동도 무조건 될 것 같은데. 여기다가 조준경? 조준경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그러면 조준경도 뭐 이거 달지 않겠어요? 이런 거? 상인한테 파는 거 하나 슥 사가지고 하면은 끝. 그죠? 사실 그냥 제가 썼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. 5 바로 나오네. M870 mechanic 1렙 보상으로 탄약 복원함. 얘도 굉장히 좋아요. 해봅시다. M870 구매 가능할까요? 건이 없나요? 구매 가능하고요. 여기다가 물물교환으로 살 수 있는데 뭐더라? 아, 충전지. 그냥 되네. 그러면 얘가 3레벨 돼야 살 수 있던가? 그러면 여기서 얘를 이걸로만 바꿔도 499 딱이네. 물물교환으로 보면은 AA 배터리가 없네요. 자, AA 배터리도 하나 먹어야 됩니다. 뭐였지? 그거 재료? 아, 여기 있다. 드디어 다 모았네. 아, 오래 걸렸다. 이거 빼고 얘 넣으면 완성입니다. 아, 오래 걸렸다. 픽스도 바로 안 나오네요. 픽스는 랩제 때문에 안 나온 건지 아니면은 시간 제한이네. 21시간 그런가 보다. 이러면 이제 교환 생긴다 그랬거든? 근데 2렙에 열리나봐. 하나 생겼다. 와, 이글 하나만 어디서 모아오면은 이거 살 수 있어요. 나 이거 이글도 모아와야겠다.